안녕하세요. A교수입니다. 의대와 치대는 학과 자체가 다르죠? 물론 같은 치대인데 넘사벽 치대도 있습니다. 아무튼 졸업 후에 면허시험도 따로 있는 완전히 별개의 직업입니다. 왜일까요? 입이 특이한 부위라서 그렇다고요? 그럼 매우 특이한 눈을 다루는 안과대학도 있어야죠. 하지만 안과대학은 없고 의사가 된 이후 안과 전문의 과정에서 더 배우게 됩니다. 인터넷 찾아보시면 치의학의 시작, 최초의 치과대학 설립 등 역사 정치적 내용은 다 나옵니다. 하지만 그러한 차이를 야기한 근본적 원인 및 그에 따른 교육과정의 차이에 대한 내용은 적습니다. 그 이유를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치아가 단단해서입니다. 치아가 1등하는 종목이 많은데요. 인체에서 가장 큰 힘을 받는 곳이고요. 사람이 가장 민감한 부분이 치아 사이입니다. 머리카락 5분의 1 직경 PM10 미세먼지 씹어도 느낍니다. 핵심은 이렇게 단단한 치아에도 충치가 생긴다는 겁니다. 그리고 일단 손상되면 치유가 일어나지 않고요. 그래서 다양한 인공재료로 메꿔주어야 합니다. 어쨌거나 가장 흔한 치과 질환이 충치니까 모든 치과 의사는 충치 치료를 할 줄 알아야겠죠? 이렇게 단단한 치아에 생긴 충치를 파기 위해 필요한 장비가 있습니다. 바로 하이스피드 handpiece라고 불리는 이놈이죠. 회전 속도가 엄청나서 약 20만 RPM 정도로 돕니다. 보통 자동차 엔진이 몇천 RPM으로 돌죠. RPM은 분당 회전 속도입니다. 치과에서 들리는 기분 나쁜 위잉 소리의 원흉이죠. 그것만으로 부족해서 치아를 가는 드릴날은 만드기 핫도그처럼 인조 다이아몬드가 박혀 있습니다. 이걸로 치아를 갈아내는 훈련을 본과 2학년 때부터 시작해서 여러 세부 과목에서 끝없이 합니다. 심지어 조그만 치과용 거울을 보면서 방향이 반전이 된 상황에서도 잘 할 수 있어야 하죠. 이건 마치 의과의 전문의 과정에서 배우는 정형외과 수술을 학부 때 배우는 것과 같습니다. 이렇게 특이한 외과적 시술을 기본적으로 해야 한다는 점, 이것이 바로 치과의 특수성이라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치과대학 본과 학생들 성적을 보면 공부만 잘하는 학생들은 실습 시작과 함께 성적이 떨어지고요. 손재주 좋고 공간 감각이 있는 학생들은 성적이 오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치의학을 art and science라 하기도 하죠. 그러나 이런 부분은 끈기를 가지고 노력하면 충분히 극복이 됩니다. 치대 의대를 고민하는 수험생은 이 점을 유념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잘못된 상식, 치대에서도 시체해부 똑같이 합니다. 피를 덜 보거나 수술 당직이 없지도 않죠. 이 부분은 세부 과목별로 다른 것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치과대학 세부 과목 꽤 많습니다.
졸업 후 가장 큰 차이는 대부분 전문의인 의사와 달리 전문의 비율이 적고 과정이 1년 짧다는 점 정도 같네요. 다른 여러가지 차이점이 많지만 제 생각에 중요한 내용만 말씀드렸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의대나 치대 교수는 어떠냐? 학생 가르치고 연구도 하는 보람찬 월급쟁이입니다. 그래서 사기 결혼 논란에 휘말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의사랑 결혼했는데 웬 월급쟁이냐 이런 거죠. 물론 제 얘기는 아닙니다. 요약! 치대가 의대와 다른 점은 치아를 깎는 실습이 어렵고 중요하다는 점 같음. 진로 고민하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